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께 이 한 주간에 있었던 일과 자, 그리고 앞으로 삼성전자가 어떠한 재료와 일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구간의 과정을 연결해 둘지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 구칠 퍼센트 구만 칠천오백 원의 돌발 변수의 구간에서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부분은 자, 바로 미국의 셧다운 해제 소식이에요. 자, 이 뉴스가 터지자마자 일제히 매도 버튼을 눌렀습니다. 왜죠? 바로 이 높아진 십이월 금리 동결에 대한 가능성이에요. 기본적으로 제롬 파월 의장이 여러분들 시월이었죠. 이 영 점 이오 퍼센트 이 베이비 컷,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분들 영 점 오 퍼센트를 요구를 했는데 빅 컷이죠. 금리 인하에 대한 구간. 자, 그거를 결과적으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나쁘지 않게 not bad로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셧다운 해제가 되면서 십이월 금리가 동결이 될 거다라는 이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했던 부분은 자, 국내 증시가 여러분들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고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빠졌죠. 이 정도면 거의 폭락 수준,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 더 빠졌어도 매도 사이드카가 걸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물량을 담았지만 외인과 기관에서 물량을 빼고 자, 바로 하루 더 열렸던 해외 증시죠. 다우산업, 나스닥, 에스앤피 이 미 삼 대 증시가 빠르게 조금 회복을 해주면서 이 월요일에 대한 기대감을 그나마 이 셧다운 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이지 그 어떠한 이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뭐 반도체, 디램 사업의 영역에 차질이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께서도 이 구간, 즉 십일만 삼천사백 원, 아마 여기 평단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유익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재료, 이슈, 호재를 체크하셔야 되겠죠. 자, 결과적으로는 디램과 반도체의 설명이 아닌 언제 계약을 할 거고 얼마짜리 계약, 지금 밴스 회장도 왔다 갔죠. 그리고 이 에이아이 칩에 대한 부분은 어디로 들어가죠? 바로 이 테슬라에 들어가잖아요. 이 날짜들, 그리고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이 에이치비엠 포, 기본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자리를 놓고 지금 계약 수주에 줄다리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요 정보 담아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자, 주식 아카데미에서 십일월 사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고, 종목명 피플바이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삼 차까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구간 꾸준하게 챙겨가십시오 라고 자, 삼백오십억에 대한 투자 유치를 받았죠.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는 완벽한 상승 모멘텀. 이게 바로 정보고 엄선된 종목을 선점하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자, 항상 우리는 시장이 오천 피 시대에 서막이 열렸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 분할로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고 시장, 코스피, 코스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 증권가에서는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은 가장 기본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고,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조금 빠지는 과정은 있었지만 빠르게 양전을 해주면서 역시 동학개미 운동, 자금의 힘이 굉장히 실려있는 과정으로 시장이 열리고 있죠. 자, 우리 피플바이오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과정이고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올라갔던 자리 완벽했죠. 자, 오늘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까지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하게 우리는 항상 매일매일 종목을 엄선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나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종목을 선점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항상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좀 안전하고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종목 엄선해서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고 계시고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자동 문자 발송이 천 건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의 기회, 분산 투자의 기회, 시장이 살아났을 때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내 상황과 내용이 맞지 않더라도 천천히 매일매일 종목을 살펴보시다가 어, 이 과정은 내가 좋아했던 섹터인데 요거는 내가 좀 예의 깊게 살펴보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편안하게 부담 없이 받아보시다가 결국은 이 매수와 매도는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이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시는 거, 그 어떠한 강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이 살아났을 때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구간 창출하는 건 절대 잊으시면 안 되시겠죠. 영상 시청하시면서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목표 가격과 매수와 매도 타이밍, 그리고 추천 이유, 안전한 익절금액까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중요해요. 삼성전자 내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야 라고 해도 결국 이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결국은 내 수익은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어떻게 해요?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수익 구간 꼭 창출해 나가시길 바랄게요. 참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여러분들 많이 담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조선주가 방어를 조금 해줬고 주도주였던 반도체, 원전, 원자력 모두 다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주도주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저와 같이 금요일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신 삼성전자 주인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대형 종목은 비중 조절하시면서 분할 매수 매도를 하시는 거고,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 다 같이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서 분산 투자의 기회라고 하죠. 분산 투자의 기회 여러분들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체크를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구간에서 이 움직임에 대한 내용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에 대한 구간 뭐가 있죠, 여러분들? 자, 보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 거래일 떨어졌을 때 이 구간부터 물량을 담아냈다라는 건 지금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이 십만 삼천 원에서 십만 칠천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자, 기관이 물량을 빼고 외인이 차익 실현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보유 비중이 엄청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그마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오백칠십오조 원이잖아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에 구간에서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백오십조 원을 외인들의 자금이 운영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린 세력들이 언제 매수와 매도를 할지 그 부분을 체크하셔야 되고, 제가 땡땡 증권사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사 분기 투자전략 보고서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자료예요. 제가 이거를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 테슬라와의 계약 날짜, 이슈, 호재에 대한 부분을 요렇게 일목요연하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리 뭐 주식 처음 하신 뭐 주린이 분들, 고수분들 요 내용 간단하게더라도 어렵지 않게 준비해놨기 때문에 체크를 해보신다라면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현명하게 누구보다 발빠르게 준비를 해나가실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 아우르는 구간에서 실시간 브리핑 경험해 보셨죠? 엄청났다라는 거예요. 시황의 영향을 주도주들은 이렇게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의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될 겁니다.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죠. 여러분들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보와 자료를 제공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전문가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 이렇게 삼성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두 장의 보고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생각과 상황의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이 되도록 준비해왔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 상생하는 마음에 노하우를 쏙쏙 공개해드리고 있고 어려운 자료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죠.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랄게요.
자, 에이펙 경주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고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포커스, 정부 예산안들이 나왔죠. 이러한 정보의 종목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